안녕하세요. 아, 몸무게를 재봤는데 삼십칠 점 사가 됐어요, 다시. 어제 외식을 했단 말이에요. 냉면을 먹는 것까지는 괜찮았어요. 그때 후식으로 허니브레드를 먹은 게 좀 실수였고요. 저녁 아홉 시에 밥을 먹었다는 거. 어제 좀 영화 보고 늦게 와가지고 집에서 차려먹다 보니 반성하고 다시 시작합니다.
수줍으면 되는데. 아, 여기 괜찮네. 여기 좋네. 사다리를 타고 루프탑에 올라가면 썬베드가 마련돼 있어.
자, 오늘은 오징어를 데쳤고 저녁으로 이 소스를 넣어서 지금 이랑 같이 오징어랑 볶을 거예요. 얘를 꺼내서 봐봐.
과정에서 미국에서 소송이 제기될 경우
와, 이렇게.
대통령과 여당 대표의.